붕어인 것 같습니다. 밤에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찍고 있나, 찍고 있나. 자, 찍고 있죠. 한 손가락 못 찾네. 왔어. 왔어. 우와, 우와. 아니요, 이거 아침밥 찌어놓고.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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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끊어봐 보이소. 오씨. 전화 받는 사이에 입질을 했어. 세 마리 되겠네요. 자, 요놈, 요놈, 요놈이 월척 되겠고, 나머지 9치, 9치, 8치. 갈겨니도 한 대여섯 마리 되네. 자, 이곳 수로 한 여름에 한번 찍었던 곳이죠. 찍었던 곳인데 그 당시에 뭐 월척도 잡고 여덟 아홉치 마리수로 한 열 몇 마리 낚았던 곳입니다. 이제 수초가 좀 삭고 어떻게 보면은 물색이 맑아지기 직전, 얼마 전에 비가 내렸으니까 물이 조금 흘렀습니다. 그래서 맑아지기 직전에 한번 돌아봤습니다. 밤에 갈겨니하고 붕어 치어들 때문에 낚시를 거의 못하고요. 아침 돼서 이제 새벽 5시에 나와서 그때부터 잡기 시작해서 지금 아침 한 10시가 정도 되니까 이제 거의 입질이 뜸한 것 같습니다. 이곳 수로는 수로폭이 좁아서 좀 긴 데를 많이 가지고 있으신 분한테는 굉장히 유리한 곳입니다. 지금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짧은 데에는 입질이 없고 지금 60대에서 70대 사이, 65대 70 여기서 입질이 많이 들어왔고요. 짧은 데가 왜 입질이 없냐 하면은 앞에가 지금 바닥이 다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앞에 수심이 얕아요. 그러다 보니까 짧은 데는 좀 힘들고 뒤에 물골 있는 자리, 여기 지금 뒤편에 수초 옆에 요 찌세어 놓은 곳이 다 물골입니다. 네, 물골에서 입질이 주로 들어옵니다. 밤낚시 해보니까 지금 좌측 2번에 콩미끼에도 어제 한 마리 자동방으로 월척 한 마리 잡았고요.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올라온다. 지금 방금 올라오다가 내려갔는데 다시 올라올 것 같은데요. 올림 한번 찍고 챔질 해볼까요?
지금은 입질이 오면 거의 붕어인 것 같습니다. 밤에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찍고 있나, 찍고 있나. 자, 찍고 있죠. 한 손가락 못 찾네. 왔어. 우와, 우와, 어디까지 가노, 어디까지 가노, 어디까지 가노. 아, 옆에 지금 카메라 꺼졌던 것 같은데. 오, 안 나와, 안 나와. 자, 시청자 여러분, 제 앞에 놓고 다시 찍을게요. 지금 옆에 카메라도 꺼졌고. 일로 오너라. 무게가 상당한데. 요시, 터져버렸어. 에이, 터져. 으이씨. 이야. 우와. 아니, 어제 밤에 갈겨니 성어 때문에 그냥 미끼를 콩으로 끼워 놓고 그냥 자러 갔습니다. 보이시죠? 콩입니다. 콩. 콩을 끼워 놓고, 입질도 없는데 그냥 콩의 입질도 없고 갈겨니 성어가 심하길래 콩을 끼워 놓고 갔는데, 와, 이런 좋은 붕어가 한 마리 <laughs> 자동방으로 걸려 있네요. 갈라면 된다 이제. 자, 지금 시간 5시입니다. 아침장 보려고 콩 끼워 놓고 갔는데, 와, 이런 붕어가 물고 있네요. 이야, 깜짝 놀랐네. 한 대가 찌가 두 대 붙어 있길래 저게 왜 쭉 붙어 있지 싶어 가지고 얹어 보니까 이래 멋진 붕어가 콩을 물고 나옵니다. 이야, 좋다 씨야.
밤에 초저녁에 전부 다 갈겨니에요. 그 다음 붕어 치우고, 예, 바늘 뺐습니다. 자, 월척 겨우 되는데 이쁘네요. 왔어. 오, 씨알 된다. 씨알 됩니다. 으쌰. 나이스. 오, 좋다. 몇 칸대야? 6.5칸대. 야수 6.5칸대에서 찌를 끌고 가버립니다. 그냥. 지금 새벽 5시 와서 미끼 달고 있는 중인데, 예, 야수 6.5칸대. 한 요거 한 32 정도 대비네요. 나이스합니다. 나이스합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왔어. 아따, 잔챙이. 저쪽 자리는 입질이 오면 그래도 붕어는 붕어인데 씨알이 많이 자라야 돼. 아, 뭐 힘들다 힘들어. 쉽지 않습니다. 오늘 낚시. 다른 포인트는 갈겨니 성화가 심한데 그래도 저 자리는 입질이 오면 붕어네요.
아이고, 쉽지 않아. 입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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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힘을 이만큼 쓰나. 와, 두 집 건너갔어요, 두 집. 우와, 그렇게 안 큰데. 자, 이것도 뜰채 없이 되겠죠. 불아 잡혀라. 요건 정확하게 입질 보고 쳤습니다. 쭉 올라왔다가 확 빨고 가네요. 그냥 쭉 천천히 올렸다가 지금 안개가 많이 껴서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데, 자, 뭐 한, 와, 뭐 9시 조금 넘는데, 와, 힘을 이래 쓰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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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스키를 태워왔는데 뜰채를 안 뜨고 꺼내보자. 줄 잡으십니다. 아따. 아침 되니까 또 쓸만한 녀석 한 마리 나오네요. 9시밖에 안 되는데 힘이 제법 쓰네요. 빵빵하다. 와, 9시밖에 안 되는데 힘을 제법 써요. 자, 입을 벌려보시오. 어디 들어갔노? 자, 붕어 씨알이 좀 된다 싶으면은 찌를 끌고 가버립니다. 갈견이 성화가 심해서 뭐 찌 올라오고 뭐 챔질 이렇게 너무 피곤해서 그냥 놔두는데 끌고 가면 챔질 하는데, 요런 좀 기형 같은 붕어가 나왔네요. 아니요, 이거 아침밥 씨알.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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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봐봐. 오씨. 전화 받는 사이에 입질을 했어. 자, 안전하게 뜰채에 담읍시다.
자, 70칸 입질이 다시 오기 시작하네요. 다시 오기 시작하네요. 뭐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는데 손맛은 좋네. 벌써 한 3m 끌고 갔어요. 찌를 벌써 3m 끌고 갔습니다. 자, 겨우 뭐 턱걸이 되겠나? 겨우 턱걸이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왔어. 우와, 우와, 우와. 김바람, 와, 와, 진짜 확 줄어버리네. 일체가 들지 말고 줄 잡아 당길게요. 이 각도에서 시청자 여러분, 낚싯대를 무리하게 들면은 2번, 3번이 부러집니다. 항상 이럴 때는 낚싯대를 접어서 이렇게 안전하게 랜딩 하시면 됩니다. 아, 고기 잘 생겼는데 힘 정말 잘 쓰죠. 와, 햇빛이 역광인 것 같은데. 자, 간만에 밤낚시 조금 봅시다. 일부러 갈겨니까지 잡았는데, 갈겨니는 제가 수족관에 가물치가 한 마리 살고 있어서 가물치 밥으로 줄 생각입니다. 자, 월척이 한 3마리 되나? 자, 월척 한 3마리 되겠네요. 자, 요놈, 요놈, 요놈이 월척 되겠고, 나머지 9치, 9치, 8치. 갈겨니도 한 대여섯 마리 되네요. 자, 사진만 한 판 찍고 방생하고 철수할게요. 카메라가 어디 갔노? 자,